안녕하십니까. 프로젝트 발표를 맡은 한국폴리텍대학교 강서캠퍼스 팔 기 이정택입니다. 먼저 목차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젝트 개요에 대해 소개한 뒤 시스템 구성도, 그 다음으로 핵심 코드, 그 다음 실행 결과, 마지막으로 결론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진료 차트는 유아이가 복잡해 직관성이 많이 떨어지고 방대한 과거 기록을 요약, 분석하는 기능이 부족하여 환자 파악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에이아이를 활용한 진료 차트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개발 환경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웹 화면의 기본적인 구조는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를 기반으로 구성하였고, 핵심적인 AI 기능은 파이썬과 FastA피아이를 이용해 구현했습니다. LLM 모델은 제마 쓰리 일 비 모델을 사용하였고, 벡터 디비는 ChromaDB를 사용했으며, 모든 개발은 엔비디아 알티엑스 에이 오천 지피유 환경에서 진행했습니다. 다음으로 시스템 구성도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자가 로그인을 하면 MVC 패턴에 따라 동작합니다. JSP 화면에서 요청이 들어오면 Auth 컨트롤러와 Patient Analysis 컨트롤러가 요청을 처리합니다. 컨트롤러는 서비스 mapper를 거쳐 MySQL 디비의 데이터를 관리합니다. 가장 핵심적인 기능인 환자 기록 분석은 파이썬 서버를 통해 호출하는 방식입니다. 이 파이썬 서버가 Gemma 모델과 ChromaDB를 이용해 환자 데이터를 심층 분석하고 그 결과를 다시 사용자 화면으로 전달하는 구조입니다. 이를 통해 안정적인 웹 서비스와 강력한 AI 분석 기능을 결합하였습니다. 실제 구현된 화면입니다. 일반적인 환자 검색은 메인 데이터베이스와 연동되며 가장 중요한 분석 결과 창은 ChromaDB에 저장된 벡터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에이아이가 생성한 요약 내용을 보여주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은 AI 모델이 사용할 데이터를 준비하고 벡터 디비를 구축하는 과정입니다. 먼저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정형화된 환자 진료 기록 원본 데이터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 일에 어떤 진료를 받았다와 같이 에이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자연어 문장으로 가공했습니다. 그 다음 이 문장들을 한국어에 특화된 Hugging Face의 코 throwvector embedding 모델을 사용해 컴퓨터가 유사도를 계산할 수 있는 숫자 벡터로 변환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변환된 벡터 데이터들을 빠르고 효율적인 검색을 위해 ChromaDB에 저장하여 저희 시스템의 핵심인 벡터 데이터베이스의 구축을 완료하였습니다. 앞서 데이터 준비 및 벡터 DB 구축에 대한 시퀀스 다이어그램입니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사용자의 질문에 에이아이가 어떻게 답변을 생성하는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웹 애플리케이션에서 사용자가 질문을 하면 FastAPI 서버가 이 질문을 받습니다. 이 질문은 이전에 데이터를 저장했던 것과 동일한 embedding 모델을 통해 숫자 벡터로 전환됩니다.
그 다음 이 질문 벡터와 가장 유사한 내용을 Chroma디비에서 찾아 환자의 실제 기록과 실제 기록을 가져옵니다. 이렇게 추출된 근거 데이터를 바탕으로 환자의 과거 기록 진료에 대한 핵심 정보를 정리합니다. 이후 이 기록과 함께 프롬프트를 Gemma 모델에 전달하여 주의, 주의해야 할 건강 상태나 지속적으로 관찰이 필요한 사항을 한두 줄로 요약하는 문장을 생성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에이아이는 실제 환자 기록을 정확하고 간결한 답변을 사용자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질의 및 AI 답변 생성에 대한 시퀀스 다이어그램입니다. 다음으로 메인 페이지에 어떻게 로딩되는지 간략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가 저희 서비스의 메인 주소로 요청을 보내면 스프링의 dispatcher servlet이 요청을 받아 auth controller로 전달합니다. 그럼 보시는 코드와 같이 get 매핑으로 매핑된 show index method가 실행되고 그 결과로 최종 화면인 인덱스 닷 제이에스피가 사용자에게 응답으로 보여지게 되는 구조입니다. 어, 다음 슬라이드는 로그인을 접속했을 때 웹 화면이 어떻게 띄어지는지 과정입니다. 이는 앞 슬라이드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로그인 버튼을 눌렀을 때 처리 과정입니다. 사용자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 POST 요청을 스프링의 dispatcher servlet이 먼저 가로채서 로그인 프로세스를 처리할 수 있는 auth controller로 넘겨줍니다. 컨트롤러의 로그인 프로세스 method는 아이디와 비밀번호의 유효성을 검사하고 성공 시에는 분석 페이지로, 실패 시에는 다시 로그인 페이지로 redirect 시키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앞서 로그인에 성공하면 보시는 것처럼 분석 페이지로 이동하는 새로운 get 요청이 발생합니다. 이 요청은 dispatcher servlet을 거쳐 patient analysis controller로 전달되고 컨트롤러는 최종 분석 화면인 patient analysis form 닷 제이에스피를 통해 사용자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보안 장치를 추가했습니다. 바로 login checker interpreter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바로 login checker interceptor입니다. 이 interceptor는 분석 페이지처럼 로그인이 필요한 모든 경로의 요청을 컨트롤러가 받기 전에 먼저 가로챕니다. 그리고 세션을 확인하여 로그인 상태가 아니면 페이지 접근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유알엘을 직접 입력하고 들어온 비인가 사용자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어, 해당 시연 영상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로젝트 진행 중 겪었던 두 가지 troubleshooting입니다. 첫째, 서비스 인터페이스의 method를 클래스에 구현되지 않아 발생한 사공사 에러는 누락된 method를 구현하여 해결하였습니다. 둘째, Maven 캐시 충돌로 인한 라이브러리 로딩 오류는 프로젝트 강제 업데이트와 캐시 삭제 조치를 통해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썬에 대한 troubleshooting은 embedding 검색의 한계점이었습니다. 먼저 문제점으로 에이아이의 의미 검색 기반은 어떤 진료인지 잘 찾아냈지만 특정 환자 아이디나 진료 코드와 같은 정확한 숫자 정보는 구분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검색 시 환자 아이디와 같은 핵심 숫자 정보를 메타데이터 필터로 추가하였습니다. 즉 에이아이가 찾은 결과 중에서 특정 환자의 기록만 다시 한번 걸러내어 검색의 정확도를 크게 높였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